안녕하세요. 품질안전팀 최영수입니다. 이번 달 교육은 씨씨피 모니터링 담당자에 대한 이 차 교육인데요. 원래 계획은 카메라를 이용하여 실제로 그 모니터링을 하는 장면을 촬영한 후에 그 장면을 편집하여 살아있는 교육 영상을 만들 예정이었으나 내부적인 사정으로 인하여 교육 영상을 만들지 못하였습니다. 내년에는 교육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씨씨피 모니터링 담당자분들의 평가가 있습니다. 일 년에 두 번 교육하고 이 차 교육 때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초에 말씀드리긴 했지만 아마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영상 잘 보시고 평가도 잘 진행해 주세요. 평가 내용은 내부 직원분들에게 문자로 공유드렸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요. 구월은 한가위 명절도 있는 풍성한 한 달입니다. 저도 씨씨피 모니터링 담당자분들을 위하여 풍성한 교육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또 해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년 교육 자료를 보시면 해썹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등장하네요. 여러 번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설명드릴게요. 해썹이란 식품 및 축산물의 원재료부터 제조, 가공, 보존, 유통, 조리 단계를 거쳐 최종 소비자가 섭취하기 전까지의 각 단계에서 발생할 우려가 있는 위해요소를 규명하고 이를 중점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중요 관리점을 결정하여 자율적이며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관리로 식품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과학적인 위생관리 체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는 씨씨피, 오늘의 핵심 키워드 씨씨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씨씨피란 식품 및 축산물의 위해요소를 예방 제어하거나 허용 수준 이하로 감소시켜 식품, 축산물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단계, 과정 또는 공정입니다. 자, 그렇다면 위해요소 종류 알아봐야겠죠. 우선 생물학적 위해요소, 인체의 건강을 해할 우려가 있는 요소를 말하는데요. 대장균, 리스테리아 모노사이토제네스, 장출혈성 대장균, 장염 비브리오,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 살모넬라, 바실루스 세레우스, 여시니아 엔테로콜리티카, 진균류, 황색포도상구균 등등이 있습니다. 이 차 교육이니까 명칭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러면 생물학적 위해요소를 관리하기 위한 방안! 가열, 소독, 냉동 방법을 통한 관리 방안이 있습니다.
우리 작업장은 오븐과 급속냉동기를 사용합니다. 오븐은 빵을 구워서 살균 효과로 위해요소를 제어하고 급속냉동기는 미생물의 증식을 억제합니다. 다음으로는 물리적 위해요소가 있는데요. 우선 먹었을 때 몸에 엄청 해로운 것은 물리적 위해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로 금속이나 유리, 플라스틱이 대표적인 이물 재질입니다. 이를 위한 관리 방안으로는 보통 엑스레이나 금속 검출기를 사용하여 관리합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엑스레이는 밀도를 이용하여 이물을 제어하고 금속 검출기는 자기장을 이용하여 이물을 제어합니다. 참고로 자기장은 보시는 화면과 같이 약간 불규칙적으로 흐르는 자기장에 이물이 들어가게 되면 자기장의 흐름이 일그러지게 되면서 금속 검출기가 작동되는 원리입니다. 씨씨피 모니터링 평가 항목인데요. 해당 항목은 HACCP 평가 중에 아주 중요한 항목이기에 제대로 시행되지 않으면 HACCP 인증이 취소되는 중요한 사항입니다. 모니터링 방법과 이에 대한 개선 조치가 화면에 있습니다. 기존에 설명드렸던 내용이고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한번 정독해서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꼭이요, 꼭! 자, 다음은 모니터링 평가 항목인데요. 모니터링을 어떻게 하는지 평가하는 내용입니다. 아시다시피 모니터링 방법은 여러분이 작성하시는 일지에도 나와 있고 이렇게 교육 내용으로도 알려드리니 잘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 이탈사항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개선 조치를 실제로 잘 하고 있는지 평가하게 됩니다. 개선 조치를 하면서 실제로 역할을 숙지한 상태로 개선 조치를 하는지 아니면 단순히 조치 내용만을 암기하고 있는지 평가하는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니터링에 사용하는 장비 등이 검교정이 되어 있는지 해당 사항에 대해서도 평가를 합니다. 이러한 모든 사항들이 전반적으로 잘 이루어지는 전체적인 평가가 진행됩니다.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HACCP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평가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모니터링 방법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으면 one strike out이 되어서 HACCP 인증이 취소됩니다. 취소되면 안 되겠죠. 다음은 씨씨피 모니터링 미준수 사례입니다. 설비, 모니터링 장비, 모니터링 담당자에 대하여 미준수 사례를 리스트하였습니다. 해당 사항도 내용을 잘 보시고 미준수 사례가 일어나지 않도록 확인 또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올바른 모니터링 방법인데요. 생물학적 모니터링 방법은 대표적인 소성 공정으로 설명드리자면 모니터링 담당자는 정위치에서 판넬의 온도와 통과 시간을 확인합니다. 제품 심부 온도를 확인한 후 한계의 기준에 일치하는지 검증 후 일지에 점검한 내용들을 모니터링 일지에 작성합니다. 다음은 물리적 모니터링 방법인데요. 금속 검출기 혹은 엑스레이가 되었든 우선 제품이 이상이 없는지 통과되는지 확인하고 테스트 피스도 이상 없이 검출되는지 확인! 이후 테스트 피스와 제품을 같이 통과시켜 검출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검출 내용에 대하여 모니터링 일지에 작성합니다.
이상으로 상반기에도 진행했으나 중요한 사항이라서 하반기에도 한 번 더 진행한 씨씨피 모니터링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따로 알려드린 문제를 꼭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은 짧게 교육을 끝내네요. 씨씨피 모니터링은 다시 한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자그마한 실수로 one strike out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주세요. 교육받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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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